그 다음에 제한 범위를 초과해서 지급된 액수는 향후 부당이득으로서 반환될 수 있죠. 물론 뭐 아직 지급이 안 돼가지고 지급이 안 된 부분은 청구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무효니까. 대법원 2014년 판결. 자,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임대차 기간, 임대차를 진행하면서 사실 뭐 어쩔 수 없이 대부분의 경우는 그 임대인이 이제 갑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이 계약서 가지고 임대인이 원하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또 그 계약서에 따라서 뭐 임대인의 요구를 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임차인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게 그게 현실인데, 그걸 나중에 이제 나갈 때는 임차인이 그 문제를 삼거든요. 문제를 삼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자기 목소리를 내는 거죠. 그런데 그동안에 뭐 계약기간 도중에 뭐 임대인이 수시로 와서, 계약기간도 안 끝났는데 수시로 와서 물가 올랐으니까 뭐 5% 더 내라, 이런 식의 이제 요구를 할 때 그때그때 이제 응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을 해달라 라고 이렇게 이제 보증금 청구할 때 보증금 돌려달라고 하면서 그런 부분까지도 부당이득으로 이제 청구를 했었어요. 한 사안에서 임대인이 뭐라고 항변했냐면 불법 원인급여다라고 하는 그런 임대인 항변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불법 원인급여 항변이 이제 어떻게 판단됐는지 이제 그게 이제 쟁점이 된 사건인데요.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대법원은 이 불법 원인급여 항변을, 임대인 항변을 안 받아들여졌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이제 법의 취지를 감안하면, 임차인 보호를 위한 법의 취지를 감안하면은 임차인이 그거를 초과하는 부분을 더 줬다 그래서 그걸 불법 원인급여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해서 그냥 한마디로 깠어요. 그리고 지금 법리에 비춰보면은 불법 원인급여로 인정되기는 거의 어렵습니다. 불법 원인급여가 뭐냐라고 하면 지금 민법 741조, 원래는 이제 부당이득 부분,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로 인해서 이익을 얻고 그로 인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 이익을 반환해야 된다라고 해서 부당이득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부당이득의 약간 특칙으로 746조에서 불법의 원인으로 인해서 재산을 급여하거나 노무를 제공한 때는 그 이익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 불법 원인이 수익자에게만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이렇게 불법 원인 급여를 부당이득의 어떤 특칙으로 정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 불법 원인 급여라고 할 때 가장 그 대표적인 게 약간 도박빚 같은 그런 거예요. 도박빚. 도박을 하는 사람한테 도박 자금인 걸 알고 도박을 해야 될 그 돈인 줄 알고 빌려주는 그런 그 행위를 했을 때 그 빌려준 돈은 나중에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은 갚아라 라고 해야 되는데, 또는 부당이득 했으니까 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그 불법 원인 급여라고 그래서 그거를 돌려받지 못하는, 왜냐하면 불법의 원인으로 재산을 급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불법 원인 급여는 굉장히 현행법상으로 지금 제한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예외적으로 아주 인정이 되는 그런 부분이라 <clears throat> 그걸 해석상 인정되는 경우가 극히 제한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언젠가요? 작년, 재작년, 한 몇 년 전인데, 우리가 부동산 명의신탁 관련해서 예를 들면 내가 다른 내 명의의 부동산을 다른 사람 앞으로 명의신탁을 했는데, 그 명의신탁 부분이 명의신탁이었으니까 소위 말하면 이제 뭐 이자간 명의신탁 또는 양자간 명의신탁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런 명의신탁 부분을 원인 무효이기 때문에 그게 무효이기 때문에 돌려달라라고 해서 뭐 말소 등기를 한다거나 이런 식의 이제 청구가 원래는 가능하죠. 법리상으로 가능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그 원인이, 그 청구는 기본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명의신탁을 한 계약은 이제 법적으로 원래는 무효가 되고, 무효이기 때문에 근거가 없는 이전 등기이기 때문에 돌려받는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부당이득이라고 하는, 그죠? 부당이득이라고 하는 그런 논리에서 가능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부당이득으로서 말소하라 이렇게 이제 청구를 이론을 구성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대방이 아, 불법 원인급여다. 그거 너가 불법의 원인으로 인해서 내한테 준 거 아니냐. 그러니까 법에 반하는, 법에 위법되는 것을 알고 나한테 준 거기 때문에 돌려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항변을 했는데, 그게 이제 그 불법 원인급여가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부분 가지고 대법원의 그 전원합의체 판결까지 갔었습니다. 기존의 판례는 그 반환 가능하다, 돌려 말소 등기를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 기존의 대법원 판례였는데요. 그 판결을 파기해야 되느냐라는 부분 가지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을 갔는데, 그 주요 쟁점이 불법 원인급여 문제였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다수설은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고, 제법 그래도 많은 수의 소수설들이 그게 불법 원인급여다라고 해서 돌려줄 필요가 없다라고 이게 판단을 했었어요. 뭐 당연히 이제 그 불법 원인급여로 본 그런 대법원 소수 의견의 근거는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명신탁이 근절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못 돌려받는 결과가 돼야지 명신탁을 안 하지. 그 아무리 뭐 법에서 명신탁을 불법으로 선언하고 그 다음에 무효다라고 하고 또 뭐 형사처벌 과징금을 할지언정 근본적으로 이게 돌려받을 수 있는 결과가 되게 되면 다 그게 이제 몰래 몰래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어떤 결과, 이런 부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불법 원인 급여라고 하는 그런 논리로 의견을 몇 분의 이제 대법관이 제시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소수 의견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 정도로 이제 우리 불법 원인 급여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현행법 하에서 인정되기는 굉장히 좀 어렵죠. 부당한 이득을 했으면 기본적으로는 반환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게 정상이고 원칙이고, 불법 원인급여라고 하는 부분은 아주 예외적으로 극히 반사회 질서에 관련된 뭐 도박이라든지 매춘이라든지 이런 부분 정도에만 한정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판례, 대법원의 입장에 비춰본다 그러면은 이걸 그 차임 증감 청구권 이 부분을 무시하고 임대인이 그냥 가져갔는데, 임대인이 야, 그 불법 원인급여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우리가 지금 현행 법리상으로 보면은 인정되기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결과가 되겠죠.